동인천역에서 바로 보이는 초초 역세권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민간임대 아파트에 요즘 관심을 많이들 보여주시는데요. 우선 팔 년까지 최장 임대 거주하실 수가 있는데 팔 년 후에는 과연 분양을 할까 안 할까 궁금하시죠? 잠시 후에 답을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집파는누나 임팀장입니다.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지금 임대료 무상 조건이 원래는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. 아, 지금 봄에도 이사철에 입주 계획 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지금 이 임대료 무상 조건 잠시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. 기회 왔을 때 어, 관심 있으시거나 조건 맞는 분들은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나중에 입주해서 살다가 분양 전환 계획이 있으면 분양을 받고 싶어요 라는 분들의 문의가 좀 있으세요, 요즘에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회사 측에 직접 연락해서 문의를 해봤더니 팔 년 후에는 어, 분양은 무조건 한대요. 그런데 아직 분양 계획이 정확하게 잡혀있진 않아서 그 부분은 말해줄 수 없다는 답을 제가 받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입주하셔서 최장 팔 년까지 거주하시다가 나중에 분양 계획이 발표가 되면 정말 그때 조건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직접 분양 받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동인천역 중에서 이 인근에서 가장 역과 가깝고 또 건설사도 일군 브랜드고 또 주변에 비해서 입지라든지 또 세대수도 이천오백 세대로 대단지죠. 또 초등학교 바로 송림초 끼고 있어서 초품하죠. 부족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이 좋고 입지도 좋으니까요. 분양 계획은 있다. 네, 오늘의 결론을 먼저 내리고 진행하겠습니다. 보시면 열두 개 동 중에 지금 상당수 많이 빠졌고요. 군데군데 이빨 빠지듯이 가능한 동호수가 일부 남아 있습니다. 아쉽게도 팔사 타입은 다 완판이 됐고 저희가 지금 현재는 이십오 평만 어, 가능하세요. 저희는 지금 분양을 받으시라는 게 아니라 입주를 하실 임차인을 모집하는 거예요. 그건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전세는 아니고 반전세 개념으로 보증금의 월세 조건으로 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송림초뿐 아니라 이 안에는 뭐 유치원, 병설 유치원도 있고요. 또 군데군데 어린이 놀이터도 상당히 많고 주민운동시설도 있고 거주하시기 너무 좋죠. 또 주변에 일단 재래시장처럼 약간 작은 시장도 있고 동인천역이 앞으로 인천에서도 키우려고 하는 부도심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주변에 많이 많이 개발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앞으로 또 거주하시기 좋아지겠죠. 아, 인천도시공사에서 진행하는 공공사업입니다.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이 민간임대 아파트는요, 좀 믿을 만한 시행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전세 사기, 뭐 보증금 사기 문제 많잖아요. 빌라왕 뭐 사망 사건부터 해가지고 이런 걱정거리들이 저희 현장과 함께 하시면 없어집니다. 보증금은 이사 나가기 세 달 전에만 얘기하시면 언제든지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. 기본 그 계약 기간은 이 년이지만 이 년이 되지 않아도 이사를 나가고 싶을 땐 언제든지 나갈 수가 있다는 거, 이게 아주 좋더라고요, 저는.
그리고 무엇보다 보증금이 안전하다는 거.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또 보증을 받는, 어, 현장이다 보니까 보증금 떼어 먹힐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요즘 가장 그 문제가 좀 이슈잖아요. 그 부분이 안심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음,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주택건설 사업은 어, 분양주택 및 공공임대주택 건설, 공원, 주차장 등 도시기반 시설을 건설하는 사업입니다. 지금 인천도시공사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캡처해서 올려드렸고요. 이천십구 년 오월 공동주택 건설공사를 착공하여 이십이 년 칠월 공동주택 건설공사 준공 후 이십이 년 팔월부터 입주 개시한, 어, 현장이고요. 지금 실제로 지어져 있어요. 입주를 올 하반, 작년 하반기부터 계속 했고요. 임대사업자의 민간임대주택 의무기간은 이천삼십 년까지, 즉 팔 년까지는 민간임대주택으로 이 아파트를 임대를 놔야 되는 거고, 그 이후는 분양을 할 계획이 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지금 동인천역 주변이 굉장히 재개발이 활발하죠. 네, 보시면은 이 번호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동구, 미추홀구, 이 주변이 지금 엄청나게 달라질 예정입니다. 아, 저희가 가장 위치가 좋죠. 역 바로 앞이고 나머지 지역들은 역하고 거리가 조금 더 있죠. 그리고 지금 인천에서 동인천역 이공삼공 도시재생 사업이라고 해서요. 이런 조감도를, 어, 목표로 아주 활발하게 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인천시에서 이공사공, 이천사십 년 도시 기본계획안을 작년에 발표를 했는데요. 어, 지금 도심과 부도심을 이렇게 딱 표기를 했어요. 부도심, 동인천 보이죠? 지금 영종, 청라, 계양, 동인천, 검단까지 다섯 개의 부도심, 그리고 세 개의 도심, 송도, 구월, 부평 이렇게 해서 작년에 인천에서 발표를 한 도시 기본 계획안입니다. 그만큼 동인천을 앞으로는 상당히 많이 발전을 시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팔 년 후에 만약에 분양 계획이 확실하게 나와서 분양을 받게 되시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좀 이런 개발 계획까지 잠깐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네, 보증금, 사건, 사고 많죠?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. 가짜 임대인, 임차인 내세워서 사기를 벌리는 일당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. 참 걱정이 많습니다. 이런 걱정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라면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임대료 무상 조건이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였어요. 그런데 올 봄에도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 많으시고 또, 음, 많은 분들이 좀 연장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지금 임대료 무상 지원 조건 연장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게 또 언제까지 딱 연장된다는 그런 기간이 없어서요. 갑자기 또 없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좋은 조건 있을 때, 어, 만약에 상황이 맞으시면 좀 한번 잡아보세요.
뭐 한두 푼이 아니에요. 지금 임대료가 내가 만약에 이 년을 거주한다면 육 개월이 무상으로 들어가고요. 사 년을 거주하게 되면 추가로 세 달을 더 들여서 최장 사 년 거주 시 구 개월까지 임대료를 지원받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구 개월 동안 임대료를 안 내시는 거예요. 어떻게 안 내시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아, 그리고 그 전에 임대료가 또 사 년간 동결입니다. 굉장하죠. 원래는 이 년까지만 동결이고 또 이 년 후에는 오 퍼센트 인상 계획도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사 년 동안은 변함이 없어요. 그리고 사 년 후에 올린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 이내에서 올라가겠죠. 음, 보증금은 세 가지로 나눠지고요. 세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우선 팔사 타입은 저희가 지금 다 완판이 돼서 내가 임대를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. 지금은 오구 타입만 가능하고요. 보증금이 가장 높은 일억 육천은 월세는 사십이만 원, 가장 낮은 팔천오백은 월세는 육십오만 오천 원인데 네. 임대료 무상 조건은 이 표준형을 기준으로, 어, 도와드리는 거예요. 사십이만 원을 기준으로 내가 이 년을 살면 육 개월, 어, 그리고 사 년을 살면 구 개월을 이 금액만큼 안 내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최저 보증금 육십오만 오천 원 월세를 살고 있다면 그 육십오만 오천 원에서 사십이만 원을 제한 나머지 이십삼만 오천 원만 육 개월씩 또는 구 개월씩 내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요 차액만큼 내가 안 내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고, 그리고 오구 타입은 지금 만약에 내가 사 년을 거주하면 구 개월까지 안 내니까 총 거의 사백만 원 돈이 안 나가는 거죠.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안 나가죠? 부동산 복비가 안 나가죠. 바로 회사와 직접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저희 같은, 어, 직접 근무하는 분양 상담사를 통해서 계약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따로 내가 복비 나가는 게 없고요. 그냥 입주 지원, 어, 입주 청소 정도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기존 계약자분들도 이 임대료 무상 조건은 다 소급 적용됩니다. 지금 이 조건이 저희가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적용이 됐는데 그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도 임대료 무상 조건 그리고 사 년 임대료 동결 조건 다 적용됩니다. 다만 계약 후에 입주 기간이 십일월 이십육일 계약자부터는 오 개월로 확대가 됐고요. 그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은 세 달이에요. 요것만 좀 소급 적용이 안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계약은 그럼 어떻게 진행되냐? 일단은 동호 지정은 오백만 원으로 가능하시고요. 지금 이십오 평 팔사, 팔사가 아니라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천육백만 원이 총 계약금입니다. 그러면 처음에 오백만 원 냈으니까 천백만 원이 이제 추가로 들어가야겠죠. 천육백만 원으로 동호 지정이 계약 가능하시고요. 내가 입주하는 날에 나머지 잔금을 내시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보증금이 부족하다. 그럼 저희가 보증금 대출도 해드립니다. 일 금융권에서 지금 하나은행, 뭐 우리은행, 수협 이런 일 금융권에서 저희가 보증금 대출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. 대출 이자도 다행히 최근에 전세 보증금 대출 이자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더라고요. 최고 제가 한 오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걸 봤는데 지금은 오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. 또 앞으로 금리는 조금 더 안정이 되겠죠.
주변에 지금 저희보다 입지가 좋은 새 아파트는 거의 없어요. 그나마 여기 인천 엘에이치 브리즈힐이 작년인가 재작년에 입주한 새 아파트거든요. 예, 인근의 아파트들은 다 노후가 많이 됐고요. 지금 뭐 재개발 계획이 있고 이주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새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동인천역에서 저희하고 지금 엘에이치 브리즈힐 정도인데 여기도 이십오 평 기준으로는 월세가 구십에서 백이에요. 보증금은 이천, 삼천 정도. 그러니까 새 아파트 이십오 평은 어느 동네를 가도 월세가 백 이하는 거의 없어요. 저희랑 비교해서 입지라든지 브랜드는 훨씬 떨어지는데 월세 수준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아우 동인천인데 뭐 그렇게 보증금 월세 센가요? 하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. 요즘 신축 아파트 시세를 잘 모르시고. 근데 월세나 보증금 전세 알아보시면 저희보다 좋은 조건은 잘 만나시기 힘들다는 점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게요. 거기다가 임대료 무상 조건이 지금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보증금 대출도 부족하시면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. 다만 다주택자는 불가능해요. 내가 보증금 대출이 필요가 없다. 그러시면 다주택자분들도 입주는 가능하세요. 원래 저희가 구월에 청약을 할 때는 다주택자는 청약을 못했어요. 계약금은 오백, 즉시 입주 가능한 이미 지어진 신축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보증금이 안전하다는 거. 이사 나가기 세 달 전에만 얘기하시면 퇴거 즉시 반환이 되고 전세 보증금 사기 걱정 없이 최장 팔 년까지 거주 가능하고 팔 년 후에는 분양 전환을 한다고 하니까 그때 내가 분양 조건 보고 괜찮다 하시면 잡으세요. 초역세권이고 동인천역 주변을 또 인천에서 계속해서 지금 부도심으로도 키우려고 하고 있잖아요. 주변에 팔 년 후면 엄청나게 달라져 있을 겁니다. 좋은 조건이니까요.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내가 임차에 좀 관심 있다. 팔 년 동안 최대 거주하는 조건, 무상임대 조건 관심 있다. 일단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좀 그 중에 원하는 동호수 최대한 좀 추천을 도와드릴게요. 대표번호 집파는누나 보이시죠? 위에. 네, 여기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보기를 누르시면 또 자세하게 제가 내용 좀 담아 올려놓을게요. 네, 그럼 참고하시고요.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, 제 영상 도움 되시거나 공감되시면 좋아요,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